계엄 전 국무회의 없었다던 한덕수. 하지만 사실은 달랐는데.
이 부분을 보면 김용현 장관이 집무실에서 대접견실로 들어오면서 피고인에게 손가락 4개를 편 채 다가가 피고인과 무언가 협의를 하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국무회의 의사 정족수에서 4명이 부족한 상황이었습니다. 피고인도 김용현 장관이 손가락 4개를 편 것을 보면서 김용현 장관과 긴밀하게 협의를 하였는데, 이를 볼 때 피고인과 김용현 장관은 국무회의 의사 정족수 4명을 채우기 위해 긴밀히 협의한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영상은 21시 29분경 방금 김용현 장관이 대통령실 5층 복도에서 이날 윤석열 대통령의 지시를 받고 국무위원들에게 소집 연락을 했던 김정환 수행실장에게도 손가락 4개를 펴보이고 다시 이어서 대접견실로 들어가 피고인을 비롯한 국무위원들에게 손가락 4개를 들어 표시하는 장면입니다. 여기서도 손가락 4개를 펴보이며 국무위원들과 무언가를 상의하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또한 21시 34분경의 CCTV를 보면 대통령실의 출입 조치를 담당하는 박종준 경호처장에게도 손가락 4개를 들어 표시하는 장면이 확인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알려주세요.